가짜 유튜브 알림창 사기 형량은 어떻게 되나요? 가짜 유튜브 알림창을 띄워 사용자를 속이고 개인정보나 금전을 탈취하는 행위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정보통신망법 위반, 사기죄 등 다수의 혐의가 병합될 수 있으며 피해 규모와 범행 수법, 반복 여부에 따라 실형 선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형량은 사기죄만 적용해도 피해액이 크면 3년 이상의 유기징역이 가능하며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이 병합되면 5년 이상까지 가중될 수 있습니다. 수사 초기에는 디지털 포렌식 분석과 로그 추적을 통해 범행 입증이 이루어지므로 무심코 삭제한 자료가 불리한 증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 진술과 금융거래 내역이 핵심 증거가 되며 피의자는 조기 자백과 피해 변제, 합의를 통해 형량 감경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자 입장에서는 신속한 고소와 계좌 지급정지, IP 추적 요청이 필수이며 국제 서버나 대포통장 연계가 확인되면 해외 수사 공조 절차도 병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건은 초동 대응이 늦을수록 피해 회복 가능성이 급격히 낮아지므로 전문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이 사건의 성패를 좌우합니다.